우리 누나 되세요? 제가 처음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살짝 봤는데 우리 찬영 씨 누나 같이 지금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마치면 서로 인사 나누시기를 바라고요. 예, 우리 지금 설 연휴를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연휴 가운데 건강 잘 지키시고 또 여러분들 또 친척들 만나 뵙고 또 인사 나누시고 또 무엇보다 이 복음 전하는 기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가 연휴를 보내면서 우리 TV나 매스컴을 통해서 보면 우리 세상 사람들은 이 조상신을 이제 모시고 또 이제 조상신이 와서 음식을 먹는다 해서 우리 제사도 지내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죽으면 이 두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성경에서는 첫 번째 기다린다라고 표현합니다. 기다린다. 두 번째는 잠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는 죽으면 기다립니다. 또 잠잡니다. 우리 여러분 친척 중에 혹시나 가족 중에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신 분이 있다면 무덤에서 잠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덤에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뭐를 기다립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또 누가 깨우기를 기다립니까? 예수님께서 깨워주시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 연휴를 지내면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예수 청년들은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가정 예배를 드리고 같이 가족끼리 식사를 나눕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 기도할 때는 그분들의 영혼을 위해서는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 살아계실 때 우리에게 보여주신 믿음의 모범들, 믿음의 좋은 사례들을 우리가 잘 본받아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할 수 없고, 그러나 생전의 기억들을 우리가 되새겨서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실 꼭 기억하시고 혹시 여러분 중에 제사를 드리는 그런 가정이 있다면 꼭 기억하시고, 우리는 조상신을 믿는 종교가 아니에요. 죽은 사람, 죽은 이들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자를 향해서 절을 할 수 없고 또 조상신을 향해서 제사를 드릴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그분이 살아계실 때 우리에게 보여준 모범을 잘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라는 것을 잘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련회가 이제 이번 주간입니다. 월, 화, 수 지내고 목요일부터 출발을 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점심을 먹고 이제 출발하는 것으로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다 교회로 나오셔서 식사하고 우리가 떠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동 마애 수양관입니다. 가서 우리 큰 은혜 받고 돌아오도록 합시다. 여기 보니까 샵 하나님의 자녀, 샵 구암교회, 샵 동계수련회, 샵 사랑해요, 샵 구암 청년부, 샵 함께해요 이렇게 적어놓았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 좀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 좀 나누겠습니다. 우리 인사 나누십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서지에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찾아 읽습니다. 마태복음 5장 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1절입니다. 한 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입니다. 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아멘. 이 마태복음 5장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시작입니다. 5장, 6장, 7장 이렇게 세 장이 산상보훈이 되고요. 5장 1절부터 쭉 12절까지는 예수님의 산상수훈 가운데 팔복 8가지 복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수련회 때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함께 나눌 계획입니다. 첫째 날 저녁에는 예수님의 팔복, 둘째 날 저녁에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가지고 Who am I? 나는 누구인가를 분명히 깨닫고 돌아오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바쁘게 살다 보니까 내가 누구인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학 입학을 앞두고 이제 대학 생활을 시작하고자 하는 우리 청년들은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전공 과목 또 대학 수업을 해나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 우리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도 다시 한번 내가 누군지를 잘 돌아보고 내가 누군지를 알고 직장 생활을 하면 훨씬 더 박진감 있게 생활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5장, 6장, 7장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이 말씀은 누가복음 6장에도 나옵니다. 우리 두 곳의 말씀을 가지고 Who am I? 나는 누구인가? 이 말씀을 살펴볼 것입니다. 예, 오늘은 5장 1절 말씀으로 산으로 올라가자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산에 대한 기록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한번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경에 산이 참 많아요. 노아 방주가 다다른 산이 있습니다. 홍수가 그치고 첫 번째 이렇게 산이 봉우리가 생겨서 딱 도착한 산이 있습니다. 그 산 이름이 뭡니까? 아라랏산입니다. 아라랏산. 노아 방주가 도착한 산의 이름 아라랏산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신 산이 있었습니다. 어디 무슨 산입니까?
모리아에 있는 한 산, 우리는 모리아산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소명받은 산은 이름이 뭡니까? 모세가 소명받은. 그리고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산은 어디입니까? 저는 이걸 쉽게 외우려고 이 한자 중에 부를 호자가 있어요. 그래서 호렙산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산이다 이렇게 외웠고, 시내산은 십계명이랑 이렇게 척자가 비슷해요. 그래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았다 이렇게 기억을 했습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하나님을 마지막으로 만났던 산이 있습니다. 그 산의 이름은 뭐죠? 느보산입니다. 느보산. 산이 참 많이 나오죠. 엘리야는 이교도들과 싸워서 이겼던 그 산, 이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산을 즐겨 찾으셨어요. 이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바쁜 사역 중에서도 그 사역을 떠나서 산에 올라가 기도하시고 또 산에 올라가서 말씀을 증거하기도 하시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도 산에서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신 산이 어디죠? 감람산에서 승천하셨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이 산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뿐만 아니라 성경의 유명한 인물들이 산에서 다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강력히 권하는 것이 우리도 산으로 올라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청년부에 와서는 우리 등산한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우리 산에 한번 올라가 봅시다. 성경에 산에 올라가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등산화 신고 등산복 입고 한번 산에 올라가 봅시다. 우리 천로역정 우리가 계속 읽어가고 있는데 천로역정 중에도 우리가 이제 다음 주나 다다음 주나 보게 될 부분이 이 크리스천이 등에 굉장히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데 이 짐이 풀리는 곳이 어디예요? 산을 올라가서 십자가를 만난 그곳, 십자가의 언덕에서 이 짐이 풀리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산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 산은 이 세속을 떠나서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생각과 세상의 모든 관념을 떠나서 하나님의 생각이 있는 그곳으로 올라가는 그걸 산으로 올라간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 기회 되시면 산으로 올라가세요. 저는 청소년부, 청년부 때 늘 등산을 3월 1일 날 늘 등산을 교회에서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산에 올라가는 이유가 목적이 무엇인가 생각했더니 성경 가운데 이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냥 물리적으로 산을 올라가는 거지만 영적으로 보면 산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생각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생각들을 좀 떠올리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을 갖자라는 생각으로 산에 올라가는 겁니다. 꼭 정상에 다다랐습니다.
정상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베풀으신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찬송하고 내려왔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 가지 세상의 생각들로 복잡하고 또 기도 제목이 많고 답답할 때 산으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좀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좀 저기 주암산 기도원이나 이 기도원으로 좀 올라가서 기도하시고, 힘드신 분들은 이 함지산 좋잖아요. 함지산에 올라가서 그 길을 걸으면서 기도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번에 안동에 있는 마애수양관, 이게 우리의 산이에요. 이번에는 우리의 모든 생각들, 또 답답한 것들, 또 복잡한 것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기억할 수 있는 곳, 하나님만 찬송하는 곳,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곳, 이 산으로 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산은 물리적인 산이 될 수도 있지만 거룩한 곳, 거룩한 장소, 거룩한 그 섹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산이라는 것은. 그래서 우리도 한 번씩 이 세상의 모든 복잡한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뭔지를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생각 가운데 깊이 빠질 필요가 있는데, 그게 바로 수련회, 이 산을 향하는 이 시간들입니다. 옛날에 우리 초대교회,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를 보면 우리 선배들이 날연보라는 걸 했어요. 날연보. 1년이 365일인데 365일에 11조가 얼마 정도 될까요? 36일 정도 됩니까? 1년에 36일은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시간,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가서 하나님 말씀 보는 시간으로 딱 제껴놓고, 어떤 분들은 한 달 동안 올라갔다 오시는 분들도 있었고, 어떤 분은 일주일씩 3번 이렇게 나누어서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신 분들도 있고, 역사의 기록을 보면 이 솥을 짊어지고 쌀을 들고 기도할 수 있는 곳으로 가서 밥을 직접 해 드시면서 그렇게 기도하셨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수련회는 우리의 날연보인 것입니다. 1년 365일 가운데 11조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남은 시간들을 살아가게 되는 것, 바로 수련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함께 이 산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안동 마애 수양관, 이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거룩한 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함께 돌아오는 시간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원래 우리 청년부 주제는 아직까지 안 붙었습니다. Go Volunteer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상을 섬길 수 있을 것인가?
봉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걸 우리가 한 해 동안 계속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는 자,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을 섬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이 정의 내리는 인간의 정의가 아니라 또 여러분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인간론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인간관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관점을 중요하게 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태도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의 의도까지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 의도에 따라서 복과 화를 내리시는 분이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관점으로 서 있는지, 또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태도로 가득 차 있는지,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항상 선한 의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지 스스로 점검하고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먼저 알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서 진정한 고발런티어가 되어서 한 해를 우리가 이끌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겨울에는 우리를 안동 마애수양관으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수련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분들도 있고 또 그 날짜를 기다리는 분들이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아까 그 지연 씨도 같이 기도하자고 했지만 혹시 여러분 가운데 시간이 되지 않아서 수련회에 못 오시는 분들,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수련회 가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천로역정 가운데 이 크리스천이 절망의 수렁에 빠졌을 때 제가 이 책을 다시 읽으면서 굉장히 은혜를 받았던 부분이 있어요. 절망의 수렁에 빠졌을 때 계속 빠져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크리스천이 믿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외쳤을 때 바닥이 단단한 땅이 되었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찾기 전까지는, 하나님을 찾기 전까지는, 믿음을 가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밑으로 빠져들어가는 늪 무저갱이었는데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순간 바닥에 땅이 생겼대요. 딱딱한 땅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걸 박차고 올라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저는 굉장히 감동이 있었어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 계속 허우적댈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힘이 없으면 도와달라고 요청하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끌어 주시고 건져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시다. 이번 1월 30일부터 2월 1일 날짜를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열어주셔서 수련회를 통해서 나를 찾고 하나님 만나고 돌아올 수 있는 시간으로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시간의 축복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가 기도 가운데 나아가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태복음 5장 1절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안동 마애 수양관에 가서 앉아 계십니다. 우리가 그곳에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또 우리에게 들려주고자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는 2박 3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산으로 올라가십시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설날 연휴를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이 귀한 시간들 동안 우리가 만나는 친척들에게 복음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가족들과 친구들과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반드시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을 만나고 주의 말씀을 들어야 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번 주간에 있을 겨울 수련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시간도 열어주시고 우리의 일정도 주님께서 조정하여 주셔서 이 수련회에 다 참석하여서 같은 은혜 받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를 준비하는 손길들, 참으로 기대함 가운데 기다리고 있는 모든 영혼들 주님 축복하셔서 일생일대에 참으로 기억에 남는 귀한 수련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135장 후렴 함께 찬송드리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그대로네요. 저는 이씨 아니에요. 맞죠? 와, 반갑습니다. 우리 같이 찬양드립니다. 후렴입니다. 135장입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창조하여 주시고 섭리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믿는 우리 예수 청년들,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바칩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내 일생 다하는 동안 이 감사가 끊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내 삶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 안에서 외롭지 않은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주 안에서 모든 것을 맡기며 주 안에서 모든 것을 기도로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루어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구암교회 모든 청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온전히 주님 지키셔서 연휴 동안 건강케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기쁨으로 살다가 수련회 다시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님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1월 넷째 주 예배 오신 구암교회 청년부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희 예배 시간은 오후 1시고요. 그리고 토요 기도회는 이제 오후 5시 아동부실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수련회는 이제 1월 30일 날 있으니까 저희 몇 시? 10시 30분. 저희 10시 30분까지 여기 늦지 않게 도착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청년부 수련회 준비물 다 챙겨주시고 저희 이름 콘테스트 이제 아직 이제 며칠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다음 주에 이제 1월 생일 잔치 있으니까 선물 다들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예배위원 이제 저희 네이버 돌림판 해가지고 뽑을 거거든요. 이제 돌림판으로 해서 조를 뽑아서 예배위원을 뽑겠습니다.
2월.
네, 2월 예배위원은 이진식
이야.
아니야, 아니야.
조에서
저거, 저거 원래 저거는 허수다.
예주 뭐지?
저 위에 이름이 저거다.
위에는 장예수 돼 있는데, 장예수 돼 있는데.
다시 한번 시작하면 드릴게요.
그러니까 위에는 맨날 다르다니까, 계속. 계속 그래. 봐라, 저거 돌아가잖아.
그러면 위에 있는 조로 가겠습니다. 공평하게.
아니야, 저게 기본이라니까.
네.
저거 멈춰, 무조건 저게 멈춰, 저렇게.
무조건 진식조 걸리구나.
그래.
그러면 이번 주는 이제 현주조에서 이제 <laughs> 예배위원을 맡겠습니다. 네, 다들 맞아 뭐. 오늘은 이제 조모임 없으니까 이제 다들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